Hola, ¿qué tal? 까로야. 현재 시각 여섯 시 사십 분. 돈 벌러 간다. 네추럴 브이로그 드랍이 시카레. 내가 순간이동을 할게. 띠용. <laughs> 왔어. 박스 왔어. 요즘에 편집하느라 정신이 없다. 재밌었는데 요즘에 유튜브 재밌어요. 이제 만 십만 가즈. 그래서 오늘도 아침에 피티가 두 개 개 조지고 아홉 시에 또 개인 운동. 우리 친구들이 원하는 거는 나의 개인 운동인 걸 알기 때문에 이제 잡다구리한 거 안 찍어. 뭐 빤스 입고 저거 뭐냐 세수하고 뭐 저 찹찹찹찹 이거 이거 화장품 바르는 거 뭐 다 아니까 어떻게 어떻게 사는지 내 몸을 더 많이 보여줄게. 내가 피티 조지고 올게. 쇼 오늘은 아니길 바라며, 이거 찍을 때마다 항상 노쇼였는데 오늘은 아니길 바란다. 가즈.
내게 묻지 말아줘. 거짓뿐일까 오늘 밤은 너왜.
Sometimes I 아, 오늘 날씨 개 좋네. 우리 친구들도 혹시 회사 생활하면은 하늘을 못 볼 수도 있으니까 내 영상을 보면서 한 오 초 정도라도 하늘을 보고 느끼라 한번 찍어봤어. 정말 착하구만 이 녀석, 이 녀석. 좀만 rest하고 올게. 열 시에 피티인데 지금 이십 분 남았어. 좀 준비 좀 하고. 몸이 너무 아파. 이 차전을 해야 되는 <clears throat> 이 차전을 해야 되는데 많이 수척해졌네.
야, 이게 휴지 있는 거야? 이거 있다고 있다고 한 거야?
그 정도면 충분히 한 번 쓰는데 한 번 쓰는데 충분하지 않습니까?
네가 야, 이걸 충분하다고?
네, 저 이 정도면 한 번 무조건 사시.
씨, 여기가 인도야? 손으로 똥 닦게?
이 정도면 솔직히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습니까?
야, 니가 써. 너, 야, 들어와. 야, 너 이제 똥 쌀 때 영 점 일 밀리미터다.
네.
이 밀리미터다.
이 정도면 똥 싸는데 충분하지 않습니까?
야, 너 보자.
이 정도면 일주일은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역시 유튜버구만. <laughs> 역시 역시 유튜버야.
일주일은 쓸 것 같아요.
이런 양아치 같은 새끼. 거짓말을 이렇게 잘해.
일주일은 쓰지 않겠습니까?
거의 파피루스구만.
아, 일주일 쓰자고?
네.
야, 유튜버 한다고 지금.
<laughs> 다 정신 나간 것들밖에 없다 이것들이. 휴지 하나로 이렇게 웃기 웃, 웃네. 아, 오늘 운동을 공개할게요. 오늘은 dead를 조질 거야. Dead 조지고 뭐 pull-up 하는데, 그리고 이상한 바이크 타는 거 있어. 재수없는 바이크 저거. Let's go!
Warriors around, don't get caught in the mosh pits. Fuel to the fire, ain't nobody can stop it. Trouble in my city, but you know I'm across it. Got a forty on my hip and I'm liable to spark it. Throw down these hits, my click is indivisible. I aim, you duck, I squeeze, now you invisible. I'm not afraid of getting physical. All these different chemicals are fogging up my visuals. Bloods on my hands, got slugs on my gunners. Yeah, we notorious, we ain't no runners. Bloods on my hands, got slugs on my gunners. Yeah, we some warriors, they ain't gon' done us. Bloods on my hands, got slugs on my gunners. Bloods on my hands, got slugs on my gunners. Put on my strap, put on the beat, put on the map, put on my team, take out every motherfucker in between. Know what I mean? Better myself, better my aim, better my rap, better my name. Killing rappers on my hang 'em by their chains for the fame. Never thought I would it, now I'm running this. You don't want a problem, ain't no motherfucking front of this. I've been in the jungle with the troops, trying to get it what it does. Battling and I ain't never lose. We some motherfucking warriors.
현재 시각 다섯 시. 오늘 이제 일정은 끝났어. 밥 먹는 거 안 찍었어. 그냥 가위바위보 하는 것도 까먹고 안 찍었다. 아이씨 짜증나 씨. 오늘 너무 힘들어가지고 또 정신없어. 근데 이게 몸이 힘들면은 이게 가끔 정신 좀 나가지고 뭐 해야 되는 걸 잘 못해. 미안해. 오늘 좀 재미가 없었다. 근데 오늘은 운동 영상으로 가자 느낌을 딱. 집에 갈 거야.
다 처먹어봐야 칠십일 그램밖에 안 되네. 아씨, 더 먹을 뻔했다. 음, 왜?
그 백 그램당 칠십일 그램이야.
아, 이백십, 이백십이 맞네.
이 병신아. 그 잼 하나에 칠십일 그램만 들어갔겠니? 삼백이니까 곱하기 삼 점 오 해야지. 에휴, 이, 이, 너 뭐냐?
야, 이 사회의 부적응자 새끼.
야,
공, 공격 그만해. 마! 뭐 뻔한 거냐.
카메라 켜면 안 되겠네 얘. 얘 카, 빙구인데?
유친들! 유튜브 친구들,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보냅시다. 아이씨. 적당히 웃어. 적당히 웃으라고. 어?
야, 사회 부적응자는 너 같아.
우리 모두 부정자야.
<laughs> 아 진짜 내가 원래 아까 태닝하고 집에 가서 그냥 오늘 쉴라 그랬어 사실. 근데 갑자기 그 지우 아버지 있지? 뭐 outdoor workout을 하자는 거야. 서래마을 가서 또 커피도 사갖고 왔어. 또 내가 형수님 마시라고 내가 티도 샀다. 아 참 이런 동생이 어딨어. 저 오늘 또 브이로그 찍는 건 또 어떻게 알아갖고. 건달 형님 난리가 났다. 형님 이거 옷 어디 거예요 이거? 야, 짭이에요?
아이, 사람아.
그래서 오늘은 여기 사백 미터 트랙이 있어가지고 트랙에서 달리기 개 조진다 오늘. 뺑뺑이 Let's go drop it. 어.
제가 오늘 얼마나 잘 뛰는지 한번 보세요. 여기 나오는 사람들이 내가 맨날 헉헉대니까 운동을 잘 못하는 줄 아는데 걔네들 다 불러 모아서 한번 뜀뛰기 시키면 내가 최소 이 등 하는 거야.
어. 아 형님 역시 유튜버 유튜버.
지우야, 지우 유튜브 나올래요? 아, 안 나올 거야?
안돼 안돼.
아, 알았어.
와 정말 똑같다. 진짜 시도도 못해요.
아빠 먼저, 아빠 먼저. 땡!
아! 지우 아버지. <laughs> 아빠 adiós.
오케이.
오프화이트 광고처럼 나오게 해줘라.
오프화이트 광고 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광고가 없어.
<laughs> 내가 확실히 indoor에서 훈련을 잘 시켜서 그런지 잘 뛰네. 깜짝 놀랐네. 형 엄청 잘 뛰네.
Runner's high 왔어.
그 국가대표 상비군이 평생에 두 번 느꼈다는 그 runner's high를 형님은
국가대표 상비군이 일주일에 세 번씩 느껴. 느끼고 싶은 애 너한테 오라 그래. Runner's high. 여기서 무릎 꿇은 새끼 찾아봐. 나밖에 없어, 씨.
잘못했습니다 한번 하시면 제가 용서해드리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laughs> 주아버지 오늘 어땠어요?
그냥 개 힘들었습니다.
앞으로 그러실 거예요 안 그러실 거예요?
안 그랬습니다.
<laughs> 우리 우정 forever.
삼촌한테, 삼촌 안녕. 예. 삼촌.
자, 지금 저희 adiós adiós.
Adiós 해봐.
오, 잘한다. 다시 한번 더 adiós.
이거 adiós 해봐.
Adiós.
<laughs> 됐다.